분이면 몽이 소가 들어옵니다. 자, 뿔각은 좀 대소적이죠. 예. 자, 몽이는 노고지리, 예. 아미는 예, 옥불입니다.
자, 뒤로 살살 쳐다보는데 뭔가 지금 대가리가 가기는 가야 되는데 몽이 같은 어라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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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싸주시고 가자. 아미 어디 가노? 몽이도 이상하고 이것들이야. 그 저 몽이 우주님 밑으로 내려오세요. 올라가지 말고. 언제 그리 소에 관심이 많았어요. 올라가지. 자, 두 마리는 지금 신경전이 큽니다.
자, 두 마리가 예, 그 접촉을 했는데 지금 떨어져 있습니다.
이 두 마리는 싸웁니다. 몽이하고 아미의 만남은 해결이 된다. 천천히 하세요. 천천히.
예, 을종 체급이지만 조금 예, 어린 소들입니다. 예. 자, 이 소들도 이제 나이가 한 여섯 살 정도 되면 잘 할 겁니다.
자, 이 경기가 끝나는 동시에 가수 황혜림 양의 공연과 함께 여러분들에게 오늘의 간식 짭짤한 새우깡을 쏘겠습니다. 새우깡이 짭다 하시는 분은 봉지에 물로 부어 이어 먹으면 절대로 안 짭습니다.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.
자, 두 마리가 또 머리를 갖다 댑니다.
가자, 가자. 대가리 셀 두고 아프면 도망가면 끝난다.
예. 일단, 예, 예, 대가리를 댔으니까 뭐 삼십 퍼센트 성공했습니다.
손은 대가리입니다.
이제 오십 퍼센트 한번 가볼까요? 자, 뭔가 지금 두 마리가 눈치 작전을 펼치고 있습니다.
가자. 자, 이 두 마리는 후다후다 하면 하는 소들입니다. 자, 몽이와 아미의 만남이 진행되고 있죠.
자, 이 뭐 길고 짧은 거는 맞춰봐야 되는데, 이 뭐 지금 맞출 수가 없습니다.
자, 몽이가 시비를 걸죠.
지금 아미가 좀 얕보는 경향이 있죠.
시전이나. 이제 이 사람 같으면 멱살을 잡고 네가 잘했다 내가 잘했다 하고 나서 누하게 탁 때려야 싸움이 시작되는데 계속 이 멱살만 잡고 싸우지 않는 지금 전순간입니다.
예, 이 두 마리는 한 이제 네 살 정도 돼 갑니다. 지금 네 살이 채 안 됐어요.
네 살, 한 일 년 정도 있으면 이제 대한민국 싸움소들의 자리에 대열에 올라설 만한 소들입니다.
예. 자, 우리나라 그 싸움소 중에 뭐 해병이라는 소가 한 열여덟 살 최고 기록입니다. 예.
열여덟 살 끝나고 사람 끝나면 구십 살 넘은.
예. 예, 스무 살 넘은 싸움소는 한 마리도 없습니다. 자, 일단은 몽이가 시동을 거는데요.
자, 우리 관중 여러분들의 이 감사한 마음으로 이 소 두 마리에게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.
자, 우리는 만나면 괴로운 친구. 자, 우리가 뭐 슬쩍슬쩍 그래 갈까?
지금 이 두 마리는 만나면 좋은 친구입니다. 싸움하는 친구가 아니고 똥구멍만 보고 또 지금 이게 브루스 타임이 아닙니다. 요 싸움하는 데지 지금 그런 순간이 아니라 꼬리 들고 뭔가 사랑도 하고 싶다.
자, 이 두 마리 중에 이거 힘을 강력하게 써주면 이 싸움이 전개가 되는데 지금 힘을 강하게 안 쓰기 때문에 지금 전개가 잘 안 돼요. 이럴 때는 참 조교사 두 분이 고생입니다. 자, 머리를 숙이면서 들어가는 아미.
참 싸움도 경상도 말로 또 가수나 싸움한다. 티티 네가 잘못했다 이가 이것만 하고 있는 거지 싸우지 않고.
하하, 이제 뭐 또 몽이가 벌쩍벌쩍 뜁니다. 예.
지금 사랑에 빠졌어요. 사랑을 한번 해보고 싶어요. 그만하이소. <laughs>
자,
자, 너 둘이 좀 이따 심판이 나가라 하겠다. 한 행사 본게. 가자 임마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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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시래기 줘라.
저 큰 소를 갖다 새끼야. 팔백 킬로그램 되는 소를 새끼야.
아휴,
자, 이거 상당한 몽이가 밀고요.
일 부, 일 일 부 경기 끝나고 나면 또 이 부에 보자. 자, 이 부 경기 장수와 바람.
오, 이부에.
와!
예, 좀 비중이 있죠. 예.
비중 있는 경기가 나옵니다. 대한이 대호도 있고.
몽이 대 아미 경기하고 있습니다.
자, 이 두 마리는 지금 뭐, 하는 둥 마는 둥.
그래, 이때는 브루스 음악을 틀어줘야 됩니다. 오늘은 왠지 니하고 싸우기가 싫다. 지금 관중들 계시지만 니하고 뭔가 만남이 별로 이 세상에 하나밖에 없단다. 집에 가라 임마. 집에 가 임마.